이번 주에 주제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것을 성경낭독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을 있을 터이나 하나는 데리고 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으나 하나는 데리고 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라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대한 메시지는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분은 우리의 믿음과 사랑에 따라 우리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성숙한 가정에서 거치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인 자기 중심성에 빠져나오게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숙한 관점으로 보고 하나님의 형상 이마고 디아의 모양대로 만들어진 인간의 인간성이 유연자가 아닌 하나님의 신성이 드러나도록 합시다. 이 땅에 하나님이 드러내는 것, 즉 여호와, 다시 말하면 이 땅에 행동하는 하나님의 신이 드러내는 영적 성숙을 이루는 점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을 때만이 가능합니다. 영적 성숙을 이루려면 모든 것이 가장 사적이고 개인적인 것이 결코 이기적인 자기 중심적인 감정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단순히 하나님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가능할 수 있도록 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지금 현재 올바른 태도로 주님은 모든 인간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회중을 사랑과 섬김을 들여다보며 그리고 우리가 정기적으로 대하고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도록 합시다. 여러분은 게으른 사람이 되지 말고 믿음과 인내로 약속을 상속받는 사람들로 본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우리 안에서 주님의 영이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 우리의 믿음과 말과 행동으로 증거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또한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성령의 은사를 받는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도록 합시다. 우리는 모든 생명존재, 기쁨과 환희에 대해 특별한 감사를 드리도록 합시다. 오늘아 우리가 엎드려 경배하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가르신, 가르시는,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가 손수 이끄시는 양떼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들어보아라. 시편 구십오 편부터 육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성령 은사를 받고 자유롭게 지금 현재 올바른 태도를 지닙시다. 이 땅에서 현재 믿음과 말과 행동으로 증거하는 그 의미를 지니는데 그것은 참 존재의 사랑으로 섬기며 전체성 회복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더니 말씀이 곧 하나님이 함께 계셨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지금 현재의 올바른 태도가 참 존재의 말씀이 되어 나오는 것에 있는데 그것은 감사함입니다. 그리고 나는 나이며 회복된 하나이다라는 참 정체성의 회복입니다. 지금 현재 올바른 태도가 우리의 천사적 관점으로서 주님과 교제하며 예수님의 손을 잡고 함께 거닐 수 있는 것으로 두려워하고 세상의 풍파를 견딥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곳에서 고통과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보호와 그리고 사랑으로 계속 활동할 수 있도록 사랑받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온갖 종류의 혼란과 갈등과 전쟁으로부터 견디게 하시고 우리의 스스로 사목을 책임 받아들임으로써 사랑의 진리가 당신의 진리로 이 땅에서 행동하는 하나님의 신이 드러나는 것은 영적 성숙을 이루는 점에 움직이게 있는 사람들이 있을 때만이 가능하며 영적 성숙을 이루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고 모든 가장 사적이고 개인적인 것까지도 결코 이기적인 자기 중적에 의해서 오지 않게 하시고 이 땅에 거하는 여호와의 단순한 하나님의 신의 목적으로 이룰 수 있는 신의 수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전쟁과 악행이 있는 곳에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또한 가자주기에 많은 고통을 받고 있고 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전쟁은 벌써 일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너무 많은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을 위정자들은 인식하고 깨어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미국의 트럼프가 당선됐습니다. 너무나 많은 정말 우리가 어처구니 없는 미국의 대통령이 하나 정말 또다시 제이 기가 되었습니다. 그러한 곳에 정말 참된 정치적 지도자로서의 이 땅의 세계관을 갖고 참된 지도력을 가지고 발휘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그에게 깨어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